빙고맨 유튜브. 남원춘향 장윤희배 전국 초등부 배구대회 남자부 경기 마지막 경기입니다. 대구 수성초 대 예산 금오초의 경기고요. 자, 오늘 특별 해설위원으로 이 대회 명예 대회장이신 우리 장윤희 감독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대구 수성초 세터의 손정원, 미들브로커 박건우, 이지훈, 아웃사이드 히터 이지우, 황서율, 이하준 선수가 선발 출전을 했습니다. 파란색 유니폼이고요. 검정 유니폼 금호초등학교입니다. 미들브로커 신동훈, 이준희, 아웃사이드 히터 신민준, 최용락, 이우찬, 세터의 김인견 선수가 선발 출전을 했어요.
시대 때죠. 그래서 효성에서 어, 선수 생활을 했습니다.
네. 자, 금호초, 오, 뒤에서 수비 잘 받아냈고요. 좋아요. 양팀 다 어, 어제보다 경기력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역시 장윤희배 대회를 하다 보니까 실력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육 학년보다는 내년 준비하는 그런 사, 오 학년으로 준비를 제가 시켰거든요.
네. 오, 저기 주먹으로 쳐서 어,
이 선수 이제 한 달 됐다 하더라고요.
아, 이하준 선수, 구 번의 이하준 선수가 약간 좀 움직이기 아직 초보팀이 좀 나, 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와, 근데 이 대회를 위해서 또 출전을 했네요.
그래서 이 좀 아쉬움이 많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그래도 이제 정말 대회 출전을 하면서 조금 더 배구에 대한 뭐 열정이나 사랑 이런 걸 좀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제가 아까도 얘기했는데 뭐 실력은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뭐 열정이나 배구를 사랑하는 마음은 성인 국가대표 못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렇죠.
하고 있습니다. 자, 십일 번 이우찬 선수의 서브. 자, 높게 올려줬고요. 여기서 공격! 아, 십 번에 아, 아니 우리 장윤희 감독님도 오, 서브 에이스.
박근우 선수 있네요. 아, 그렇고 박스 뛰기를 조금 많이 했어요.
아, 좋습니다. 자, 서브 연속 서브 에이스가 들어갑니다. 또 어, 어느 순간 또 키가 확 클 수 있기 때문에 아, 서브 에이스.
어, 그럼요.
금오초등학교 신동훈 주장 선수의 서브 에이스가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또 이제 부모님들도 이제 자녀들이 경기를 뛰는 게 얼마 안 됐지 않았, 그러다 보니까 더 좀 열정적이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지도자들을 믿어줬기 때문에 그런 성적을 낼 수 있다고 저도 생각하고, 또 코트에서 선수들이 힘들어도 표현 않고 그-
네. 자, 계속되는 서브. 와, 블로킹! 수성초등학교. 자, 상대 공격 읽고. 와, 지금 한 달 된 선수잖아요.
아, 네, 맞아요.
구 번에. 와, 지금 이하준 선수가
큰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저희
엄청, 예.
아니, 사실 이제 배운 지 한 달 정도 되면 서브만 성공시켜도 잘했다라고 박수 받거든요.
어, 그러면요.
<laughs> 아, 여기서 공격.
잘 때려줬네요.
네.
제가 느끼기는 내년에 좋은 그런 성적을 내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해봅니다.
네.
선수들이 오늘 신장도 좋고 움직임도 좋아서요.
네. 자, 금오초는 굉장히 발빠르게 잘 움직여주고 있고요. 자, 지금 잘 올라갔어요. 여기서 공격! 와, 황시울 선수의 공격.
임팩트의 소리가 저렇게 난다는 거는 타이밍도 좋고 마지막 때리는 순간이 아, 좋은 그런 타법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와, 지금도 호쾌하게.
네.
어, 자, 일단 또 초등부는 또 배구를 얼만큼 이렇게, 어, 자기 걸로 만드는지 좀 자, 계속 경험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자, 금오초 서브 높게 서브를 넣고요. 어이구, 와, 살려내네요.
네.
야, 수성초 선수들이 끈기가 있습니다. 자, 잘 올라갔고요. 여기서 공격! 아, 터치아웃 만들어냅니다. 최, 최용락 선수.
네, 그렇죠.
네.
일단은 아무리 높은 블로킹이 있다 하더라도 겁먹지 않고 빠른 스윙을 하다 보면 지금처럼 블로킹 터치아웃을 시킬 수 있는 공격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때는 우리 배구 인기 참 많고 하는 선수들 많았는데 요즘은 좀 줄어들긴 했어요.
네.
하지만 감독님이 또 이렇게 대회를 만들면서, 오! 분명히, 어, 넘어갔어요.
<laughs>
자, 잘 받아냈고요. 여기서 왼손으로. 자, 좀 터서 멀었어요.
아, 때려주네요.
아, 잘하네요.
네.
네.
한 것만 해도 큰 경험이에요.
맞아요. 자, 또 넘어갔어요. 자, 잘 받아 올렸고요. 여기서 공격! 아, 나이스.
오, 네.
자, 최용락 선수가 임팩트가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자, 최용락의 서브. 아, 서브 좀 잘 받았어요. 번호의 공격. 와.
영향시켜서 저는 또 성인 애들한테, 큰 애들한테 가르칠 수 있는 그런 것 쪽에다가 볼을 올려줘야 되겠죠. 네 터치예요.
와, 지금 네터치예요.
네.
자, 자, 신동 선수 서브가 계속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자기 것만 착실히 하면은 될 수 있을 텐데, 와, 지금. 자, 금오초가 지금 분위기가 올라왔어요. 어려운 볼 잘 받아냈고요. 자, 수성의 찬스. 여기서 공격이, 아, 나갔어요.
나갔어요.
그렇죠. 이 서브를 또 연속으로 잘 넣는 것도 굉장히 어렵잖아요. 오, 이번에도 잘 들어갔어요. 여기서 공격. 금오초가 점수가 계속 올라가니까 수비가 잘 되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금오초가 점수를 가져갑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 점 차예요. 조금 더 단순하게 풀어줄 필요가 있어요. 자, 뒤로 줬고요. 자, 금오초. 와, 일단.
살았어요.
와. 어, 좀 나간 줄 알았는데 감독님 살았군요. 자, 금오초 잘 만들 수 있을까요? 여기서 잡으면 이제 한 점수 한 점 차. 여기서 공격!
어,
이준희 선수, 어, 아, 여기서.
아, 아쉽네요. 네, 스파이크 하면서 네터치를 했어요.
아, 여기서 네터치가 나오면서, 네.
네. 때문에 그쪽으로 볼을 많이 넘겨줄 필요가 있는데,
이십사 대 이십입니다. 초가 과연 일 세트 잡을 수 있을지. 자, 네, 올려주고, 여기서 공격. 자, 수비 잘 받았어요. 황서율의 공격, 아, 황서율 선수의 공격이 득점으로 판정이 되면서 이십오 대 이십, 일 세트 대구 수성초가 일 세트를 승리하게 됐습니다.
아, 들어가네요.
되잖아요.
네.
뭐 시상식에는 뭐 메달 같은 게 있는 건가요?
아, 네. 선수들에게 다 메달을 증정하게 됐고요. 또 우수 선수에게는 사인볼의 증정이,
그러니까요. 어제 개회식 할 때 선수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자, 잘 뚫어냈어요. 신동훈 선수. 네. 끼로는 그 이번 대회 엠브이피가 장윤희 상이라고.
네.
어, 맞습니까?
<laughs> 네, 맞습니다.
아, 야. 와, <laughs> 어.
아, 어!
자.
조금 타고난 선수들이 리시브를 더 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야, 타고난 것도 있어야 된다.
네.
자, 안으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밀어나오면서 박건우 선수가 아주 좋은 공격력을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티비를 보면서 저게 어려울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제가 해보니까 진짜 어렵더라고요.
어렵죠. 네.
사실 뭐 초등학생들한테 완성형을 얘기 바라는 건 욕심이죠.
아, 그러면요.
예. 어우, 와, 지금 서브 너무 좋네요.
그렇죠.
자, 어, 자, 금오초가 이 수비가 되면은, 아, 여기서 네트를 넘기지 못했어요.
어, 그렇지. 연결이 조금 불안했죠.
네, 그래가지고 만들었습니다. <laughs> 너무 모르시더라고. 그래서, 아, 배구가 보는 것도 생각보다 어려운 종목이구나. 아직,
음,
아, 손정원 선수가 커버를 많이 하고 있어요. 자, 올려주고, 여기서 공격. 오, 이야.
어, 좋은 수비예요. 아, 연결이 안 되네요. 네, 도로, 네, 네.
지금은 가로로 넘게 했는데 세로로 만들면,
세로로 했을 때는 세 코트가 나옵니다. 근데 저도
와, 그리고 이제, 예.
처음 봤어요. <laughs> 가로로 돼 있는 지금까지 사고는 없었거든요.
오, 네요. 어,
이 경기가 잘 끝난다고 하면 정말 좋은 그런 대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아, 저희 좋은 환경이랑 다 갖춰져 있으니까 내년 대회 때는 오, 더 많은, 어, 팀들이 참가해서 정말 더 큰 규모의 권위 있는 대회로 되기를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서 또 준비를 잘 해야 되겠죠.
음, 그 장윤희 감독님이 스파이크 서브도 처음 하셨고 백어도 처음.
그, 네, 백어택도 일 호였고요.
그것도 도전이잖아요.
네, 그리고 결혼하고 다시 컴백도 <laughs> 일 호였고요.
그렇죠? 아, 육 학년이 빠진 상태에서 사, 오 학년이 이제 내년을 대비하면서, 그러니까 그 겨울 동계훈련 전에 한번 대회를 뜀으로써 동계훈련의 방향성도 좀 정해지지 않을까.
그렇죠. 네. 네. 어, 네.
말을 많이 해라. 이런 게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지도자분들이 목에 쇠가지고 계속적으로 지금 소리를,
네. 네. 어, 모두가 다 열정, 아이고, 연속 서브 에이스가 들어갑니다.
어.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세레머니?
<laughs> 네.
일본에 와서, 어, 경기했을 때 한국 교민들이나 유학생들한테 엄청 힘이 됐대요.
네. 아, <laughs>
그런 얘기 해주시네요. 자, 잘 받아 올렸고요. 뒤로 올려준 볼. 자, 금오초의 찬스. 여기서 공격이, 어, 서로, 아, 빈 공격 나갔나요?
어. 아, 빈 공간 잘 봤는데, 네, 라인에서 벗어납니다.
아, 잘 봤는데. 야, 지금 센스 있게.
달라는 요청도 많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하루 두 경기씩 한 팀당 총 네 경기를 이번 대회에, 어, 제일 회 남원춘향 장윤희배 대회에서 뛰고 있고요. 오, 살려냈습니다. 자, 여기서 공격 잘 받아냈고요. 세트 잘 올라갔어요. 공격! 아, 여기서
짧은 순간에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상, 순간입니다.
맞습니다. 이번 공격 시원하게 득점 성공합니다. 박건우 선수.
스파이크를 했을 때 많이 박수 쳐주죠.
네, 맞습니다. 오, 서브가 더 좋아, 계속 좋아지고 있어요, 지금.
네, 그렇죠.
<laughs> 어, 이하준 선수의 서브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자, 이십일 대 십구. 와, 경기 굉장히 타이트해집니다.
그렇습니다.
네, 득점이 많이 났기 때문에.
네.
자, 여기서 상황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박건우의 공격.
아, 고비 넘기네요.
아, 역시 팀이 어려울 때 이렇게 해주는 게 또 에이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장윤희 감독님처럼.
에이스는, 어, 외로워요.
네. 아, <laughs> 외롭죠.
<laughs> 네.
예. 외롭고 부담도 많고.
네, 그렇죠.
자, 박건우의 서브고요. 자, 금오초도 또 이번 턴을 잘 넘기면은 따라갈 수 있을 텐데, 아, 여기서 네트를 때리면서 이렇게 다 같이 토닥여주고 이런 스포츠가 많지 않은데, 아, 배구는 정말 그런 모습이 저는 때문에 좋아하는 것도 있었거든요. 자,
어. 아,
와, 아, 근데 지금 금오초 세터 이 번 김인겸 선수가 신장은 작은데, 와, 잘 올리고, 네, 정말 개구리처럼 펄짝 뛰네요.
잘 어울리죠. 네.
<laughs>
아무래도 볼 떨어진 낙하 지점을 잘 찾아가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 세터가 이 볼을 잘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죠. 어느 쪽에 이 볼 이렇게 받으면 어느 쪽에 올 것이고 그걸 알고 있는 거죠.
네.
아, 들어가네요.
와, 시원하게.
네.
네. 자, 육 번 이지훈 선수.
잘하는 거는 계속 보여줘야 돼요.
많이 보여줘야 돼요.
네.
네. 저도 이제 대회 끝나면은 제가 경기 하이라이트로 만들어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잘 받았어요.
어, 이하준 받아냈어요. 자, 끝낼 수 있을까요? 와, 지금 어려운 볼 살려냈어요. 자, 금오초 좋았습니다. 자, 하지만 이 위기를 과연, 아, 네, 이지훈 선수의 공격이 성공하면서 어, 이번 경기는 수성초등학교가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경기 마무리했습니다.
아, 끝내주네요. 네.
빙고맨 유튜브.